꼬들빼기를 언제 한 달을 캐갖고 담궈, 우려내려고 담궈 놓으셨네. 꼬들빼기 맞겠네. 와, 와, 꼬들빼기 담으려고 이 짜잘한 쪽파를 다 까셨네. 아이고, 꼬들빼기는 진짜 담기가 힘들어요. 이건, 이건 언제, 언제 담그는 거야?
이거는 그대.
그제?
응. 그제 담궈갖고 요새는 추니까 하루 지, 지나갖고 저 이, 이틀 밤 잤어.
음. 와, 그놈은, 뭐, 이건 더덕만이 나네? 뿌리가?
응, 그런 놈이 셌어. 가을이라, 가을이라.
어, 가을 좀 지을게 좀 굵어야지. 저번에 솎은 것은 뿌리가 너무 짜잘해.
응. 뿌리 없어. 그건 없는 게 알아.
응.
속가 일부러 귀해서 솎은 거라.
응, 와. 이놈 꼬들빼기는 그냥 맛있겠네.
봐봐.
뭐야, 담기가 힘들어서 그렇지.
진짜 뭐, 너, 또 언제나 안 만나.
<laughs> 먹는 거.
먹는 건 다 좋아해.
아이고, 먹는 거.
산뿌랭이 같아.
어, 아이고, 인삼뿌리네 같아.
봐, 이런 놈 봐봐.
우와.
이런 놈이 제법 말어.
아이고, 이렇게 뿌리가 좋아요, 이렇게. 물 안에서 이렇게 해가지고.
야, 겨울 먹을 거.
음, 아이고, 그나저나. 한 달아 했네요. 아이고.
아이고, 손,
엄마, 그 꼬들빼기 담아놓는데 다음에 가져갈게, 다.
알았어요.
갈라니까요.
어.
꼬들빼기 담아놓으셨네요. 맛있게 생겼네. 아이고, 수고. 애썼어요. 아이고, 이거 담느라고. 꼬들빼기 김치가 김치 중에서 제일 다, 담기가 힘든 것 같아요. 이것은 그냥 땅에서 직접 해가지고 한 열 번 이상 헹궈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제일 손이 가는 김치가 꼬들빼기 김치 같아요. 아이고, 진짜 엄청 수고가 많으셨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아이고.